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해군의 새로운 상징이 세상에 공개되었습니다. 바로 ROKS 해바람 항공모함. 이름 그대로 바다의 바람처럼 유연하면서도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주는 이 거대한 함선은 대한민국 조선 기술력의 정점을 상징합니다. 오늘 패스트카에서는 이 미래형 항공모함의 외관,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모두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해바람은 기존 항공모함들과 달리 유선형의 매끄러운 선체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전면부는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기 위한 스텔스 라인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함교는 양쪽으로 분리된 트윈 아일랜드 구조를 채택했습니다. 이로 인해 비행 갑판의 활용도가 대폭 높아졌고 동시에 항공기 운용 효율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함교의 윗부분에는 최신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가 장착되어 주변 오백 킬로미터 이상의 공중 미 대상 표적을 동시에 탐지할 수 있습니다. 함체의 길이는 약 이백팔십오 미터, 폭은 칠십이 미터에 달하며 배수량은 약 칠만 톤급으로 평가됩니다. 이 크기는 일본의 Izumo급보다 크고 영국의 퀸 엘리자베스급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선체는 차세대 복합강재로 제작되어 기존보다 내구성이 이십 퍼센트 이상 강화되었으며 고성능 스텔스 도료로 표면 전체가 코팅되어 있습니다. 이 덕분에 적의 탐지 레이더에 잡히기 훨씬 어려워졌습니다. 비행 갑판에는 최신형 수직이착륙 전투기 삼십 대 이상이 탑재 가능하며 동시에 팔 대의 드론과 헬리콥터가 운용될 수 있습니다. 이 항공모함은 단순한 해상 플랫폼이 아니라 완전한 공중작전 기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특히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 KF-31 해상형이 주력으로 탑재될 예정이며 그 성능은 에프 삼십오비를 능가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엔진 성능은 더욱 인상적입니다. 해바람은 차세대 하이브리드 추진 시스템을 도입하여 디젤 가스터빈 복합 엔진과 전기 추진 모듈을 함께 사용합니다. 이 시스템 덕분에 최대 속도는 삼십일 노트, 즉 시속 약 오십칠 킬로미터까지 도달하며 항속 거리는 일만 팔천 해리 이상입니다. 게다가 전기 추진 시스템은 소음이 적어 스텔스 작전 수행 시에도 유리합니다. 내부 구조 또한 첨단 기술의 결정체입니다. 함내 자동화 시스템은 인공지능으로 제어되며 인원 효율을 극대화했습니다. 기존 항공모함이 이천 명 이상의 승조원을 필요로 했던 것과 달리 해바람은 약 천이백 명으로도 완전한 작전이 가능합니다. 에이아이 기반 함내 내비게이션, 자동 정비 드론, 그리고 실시간 데이터 분석 시스템이 이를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전투관리 시스템은 한국 해군의 독자적인 전술 네트워크와 완전히 통합되어 있습니다. 즉, 다른 구축함, 잠수함, 공군기들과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하며 공격과 방어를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완벽한 통합 플랫폼입니다. 이것이 바로 해바람이 지휘형 항공모함이라 불리는 이유입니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가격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천이십육 ROKS 해바람의 공식 건조 비용은 약 육조 팔천억 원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탑재되는 전투기, 드론, 함재 시스템 등을 포함하면 총 운용 가격은 십조 원을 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그 가치는 단순한 숫자로 평가하기 어렵습니다. 대한민국의 조선 기술, 항공 기술, 그리고 방위 산업이 총집결된 결과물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해바람은 단순한 무기체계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해양 주권을 상징하는 존재로 평가받습니다. 동해, 서해, 남해 어디서든 신속하게 투입될 수 있고 평시에는 인도적 지원과 재난구조 활동에도 사용됩니다. 이런 다목적 활용성은 세계 어느 항공모함에도 뒤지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FastCar의 총평입니다. 이천이십육 ROKS 해바람 항공모함은 단순한 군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대한민국 기술력의 결정체이며 미래 해양 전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존재입니다. 외관은 강력하고 성능은 정교하며 가격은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한국이 만들어낸 바다 위의 혁명, 그 이름은 해바람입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패스트카에서는 최신 기술과 놀라운 기계의 세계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